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죽으시기 전까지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쉬지 않고 사역하셨습니다. 약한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이런 수많은 여러 기적들과 같은 능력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좋은 선생님이셨습니다. 잘 가르치셨습니다. 가르치신 것이 직업인 율법교사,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 놀라울 만큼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탁월함이라는 이 표현을 넘어서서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으신 가르침이셨습니다. 앞에서 말을 하고 또 말씀을 전하고 또 가르치는 저와 같은 이 사역자들에게는 참 도전이 되는 예수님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새로운 가르침을 주시, 주셨다기보다 지나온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가르쳐 주셨던 것들이 삶에 바르게 적용될 수 있도록 권면하시고 경고로 오늘 산상수훈을 마무리하고 계십니다. 어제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맥락인데요. 좁은 문, 좁은 길로 걸어가는 아름다운 열매 맺는 참된 제자의 삶의 특징을 계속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선지자들과 또 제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있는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참된 선지자들이 있고 거짓 선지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또 지칭하시는데 예수님을 따르는 이 따를 뿐만 아니라 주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역을 하고 귀신도 쫓아내는, 예수님을 주여 주여 하는 모습, 거의 겉모습의 모습은 제자의 모습은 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제자들이 있지만 거짓 제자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앞에 단어로 뒤에 있는 단어가 전혀 다른 의미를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제자가 있는데 앞에 참된이 붙느냐 거짓이 붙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삶의 모습과 행함과 사역입니다. 거짓 제자가 있고 참된 제자가 있다. 물론 우리는 참된 제자의 모습을 따라가고 또 어떻게 살아야 하나 또 묵상하고 있죠. 거짓 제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원리대로 살지 않으면서, 즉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진 않으면서 예수님을 주라라고 부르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외식하는 자의 삶의 모습이 바로 거짓 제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겉으로 보면 예수님과 거의 비슷한 모습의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예언도 하고요, 귀신을 쫓아내고요, 병도 고쳐냈던, 겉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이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들을 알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도 없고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니라 예수님의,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던 이 가르침과 전혀 무관하게 예수님께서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짓 제자들의 존재입니다. 겉으로 보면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이 사역들과 같은 사역의 모습을 행함을 하고 있습니다. 예언도 하고요, 병도 고치고요, 귀신을 쫓아내는. 겉으로 보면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가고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사역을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는 거짓 제자들의 존재입니다. 주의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도 무엇인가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고 있지만 그 섬김과 헌신과 그 모든 행함을 통해서, 섬김과 헌신, 성도들이 온전하게 행하는 그 단어들이죠. 같은 단어이지만 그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내 욕망과 내 자랑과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 일 행하고 있다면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전혀 상관이 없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거짓 제자들의 모습과 같은 모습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 거짓 제자들, 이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모두 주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모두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지만 전혀 예수님과 상관없는 그들의 일, 순종하지 않고 그들의 스스로의 뜻과 그들의 욕심을 채우는 하나님 나라와 무관한 일을 넘어서서 불법을 행하는 그들의 모습, 그들의 사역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님께서 뭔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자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인가 열심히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예언도 하고 있고요. 뭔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난 너희를 알지 못한다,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교회 밖에서 잘못된 믿음과 신앙으로 이 전 열심히 하는 이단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교회 안에서 자신의 욕망과 욕심, 내 자랑, 내 욕심으로 열심히 하는 거짓 제자들에게, 넓고 광활한 길로 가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들을 알지 못한다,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행히 예수님께서는 거짓 제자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이야기가 끝나, 끝나지 않고요. 가르침이 이 참된 제자, 진짜 제자의 삶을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도 말씀하십니다. 참된 성도들이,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도 말씀하시는 것이죠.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참된 제자의 삶이 어떤 삶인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참된 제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리니. 그러므로 라고 말씀하시면서 앞에 하셨던 그 말씀을 결론적으로 요약적으로 이야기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앞에서 가르쳐 주셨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야 그 집을 반석 위에 집은 지혜로운 사람같이 참된 제자의 삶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뭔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자신의 뜻과 순종함이 없는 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빠진 채 열심히 행하는 자들에게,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바로 지혜로운 자, 그의 삶을 반석 위에 세운 삶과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 예수님의 이 말씀을 아는 것, 동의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 말씀을 소유하고 지식적으로 남아있는 것을 넘어서서 말씀을 행하는 것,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참된 제자의 삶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아는 자가 아니라 말씀을 행하는 자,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순종함이 있는 삶이 참된 제자의 삶이라 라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도 누군가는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누군가 듣는 것보다, 안에서 모이는 것보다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는 누군가는 아는 것이 중요하다. 지식적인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그 말씀하신 것을 행하는 것, 듣고 행하는 것이 참된 제자의 삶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반대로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삶은 모래 위에 지은 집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삶의 모습과 그 기준과 삶의 주춧돌을, 삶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사는가 전혀 다른 삶의 모습입니다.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이라면 아내를 사랑하는 그 행함이 자연스럽게 동반되는 것이죠. 아내를 사랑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아내, 아내에 대해 전혀 무관심하고 아내의 말도 듣지 않고 아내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다라고 한다면 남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반대로 아내가 남편을 사랑한다 하지만 전혀 남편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남편이 몇 시에 출근하는지, 남편이 어디 회사에 다니는지, 퇴근해서 무엇을 하는지 전혀 관심이 없다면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녀들을 사랑하는 부모라면 아이들을 사랑한다라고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아이들을 돌보는 그 행함이 자연스럽게 동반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 아들 하늘이를 사랑한다라고 생각만 하고 전혀 돌보지 않는다면, 기저귀를 갈아주고 씻겨주고 먹여주고 이런 부모로서의 행함이 없다면 진짜 부모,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없겠죠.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했을 때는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주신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삶, 우리가 말하는 참된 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면 돈이 되고, 아이들을 돌보면 돈이 되어서 돈 때문에 무엇인가를 하고 누군가를 돕는다면 현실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현실에서 일어나는 이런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있다면 행하는 모습은 똑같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돕고 뭔가 행하는 모습은 똑같을 수 있지만 그 행함은 항상 그 앞에 거짓이라는 단어가 따라다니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거짓된 도움, 거짓된 행함, 거짓된 열심이라는 것이죠. 불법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진짜 제자의 그 삶은 예수님께서 앞서 말씀하신, 그리고 성경 전체에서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삶, 그러한 삶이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삶의 기준, 삶의 주춧돌을, 그 근거를 내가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말씀에 두는 삶입니다. 이런 반석 위에 집에 세운 집과 같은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는 참된 제자들의 삶은 인생의 어려움이 오더라도 단단한 믿음으로 잘 견디며 이기며 살아가지만 거짓된 신앙, 거짓된 행함으로 거짓된 삶을 살아가는 거짓 제자들의 삶은 오늘 말씀에서도 집을 모래 위에 세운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서 삶의 작은 어려움과 삶의 작은 고단함에도 완전히 삶이 무너지는 삶이 되어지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초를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두고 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집니다. 쉽게 어려움에 봉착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십칠 절에 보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그냥 무너짐도 아니고 심하게 삶이 무너집니다. 하나님 나라의 참된 제자들, 하나님 예수님의 그 가르침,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들입니다. 참된 제자, 참된 성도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또 성도님들 개개인의 묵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아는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그 아는 것을 주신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원함과 나의 어떠함을 이루기 위해서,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을 위해서 열심히 섬김과 헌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에 교회 안에서 주신 그 자리에서 열심히 헌신하는 것이죠. 헌신하는 그 모습은 똑같을 수 있지만 그 본질과 그 기준이 전혀 다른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듣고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더 이상 옛사람, 옛 나라의 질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참된 성도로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을 세밀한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어떻게 하는 것이 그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인가, 어떻게 행하는 것이, 어떻게 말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인가. 거짓된 제자가 아니라, 거짓된 성도가 아니라 참된 제자, 참된 성도, 참된 하나님의 자녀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예수님의 제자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섬김 가운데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잘못된 기준들이 있다면 이 시간 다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그 사랑함에 행함이 동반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행함 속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나며 열매 맺는 삶이 되어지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을 우리의 가정과 우리 공동체 속에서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듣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오늘 하루와 삶과 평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모든 삶의 기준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의 그 반석 위에 세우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은혜와 사랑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